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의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제가 남자들의 로망, SUV 차량인데요. 독일 3사 중 BMW X5 차량을 총 10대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3세대 모델이고요. 네, 30D의 상시사륜 자동 8단 미션입니다. 네, BMW 하면 부드러우면서도 이 든든한 느낌을 주는 그런 주행 감각. 다들 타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아실 거예요. 또 반면 안 타보신 분들도 일단 독일 3사 하면 믿고 가는 브랜드 중 하나죠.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네, BMW X5 3세대 모델이고요. 30D xDrive 상시 사륜 모델입니다. 네, 15년식이고요. 색상은 그레이 색상입니다. 키로수는 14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고요. 지금 3,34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성능 잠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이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미세누유 단 한 군데도 없고요. 올 양호로 떴고요. 네, 딱히 특이사항 없습니다. 네, 그레이 색상. 네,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네, 차량, 네, 스마트 버튼, 이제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네, 키로수는 14만, 네, 454km. 네, 정확한 키로수고요. 네, 기어봉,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드, 네, 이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네, 전자식 기어, 기어봉, 네, 그리고 조수석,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갔고요. 네, 2열 시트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썬루프까지 있어서 더욱 개방감이 좋은 차량이고요. 네, 차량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네, 핸들 까짐이나 그런 부분 없이 잘 보존되어 있고요. 네, 뒷자리 2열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 메모리 시트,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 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적재함 굉장히 큽니다. 네, 공간 활용도가 좋고요. 네, 요렇게 이 차량 1349만원 네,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 색상인데 약간 진한 쥐색이라고 하죠. 네, 그레이 색상이고요. 진그레이. 네, 역시 같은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부 다 이제 30D xDrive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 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금액은 3,480만원, 14년식이에요. 13년 11월 달에 등록되었고 키로수가 굉장히 좋네요. 10만 4천 킬로. 네, 운행을 했고요. 네, 성능지 요것도 용도 변경 네, 없는 차량이고요. 네, 외판 단순 역시 없습니다. 네, 미세되는 부분 올 양호로 떴고요. 네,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네, 외판 상태 당연히 깨끗하고요. 네, 1, 2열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옵션은 전부 다 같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제 추가된 옵션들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자파킹이라든가 오토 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around view, 예, around view 있고요. 네, 핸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키로수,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열선 시트랑 오토 에어컨, 네, 파킹 홀드, 네, 파노라마 선루프, 네, 핸들 열선, 네, 그리고 이제 전동으로 핸들 조절 가능하고요. 네, 메모리 시트, 네, 그리고 요거 파킹이랑 홀드, 네, 조브 셔틀 들어가 있고요. 네, 블랙박스, 스마트 버튼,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네, 타이어는 많이 없어 보이긴 하네요. 네, 이 차량 3,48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 14년식이고요. 14년 2월달에 등록되었고 키로수는 13만 키로예요. 네, 역시 G색깔이고요. 이번에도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이고요. 네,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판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고요. 외판 단순 교환 없고 미세되는 부분 역시 없습니다. 네, 그리고 딱히 특이사항 없고요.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휠도 깨끗하고요. 네, 옵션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around view, 네, 열선 시트, 네, 헤드업, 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3,500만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네 번째 차량, 네, 블랙 컬러입니다. 네, 블랙 컬러 굉장히 인기가 좋죠. 15년식이고요. 15년 9월 달에 등록되었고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3,720만원에 나와 있고요. 네, 13만 8천 킬로. 네, 사고 유무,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외판 단순 전혀 없습니다. 네, 미세되는 부분 없고, 네, 그리고 여기 특이사항 보시면 BMW 118D 등 48차종 배기가스 재순환장치 관련 리콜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2020년 8월 1일부터 국토교통부에서 리콜 가능한 차량이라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이 부분, 다른 분들도 이제 X5 가지고 계신 분들도 요거 참고하시고, 배기가스 이제 <clears throat> 순환장치에 관한 리콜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검정 색상이고요. 네, 굉장히 멋지네요. 네, X5 남자들의 로망이죠. 네, 그리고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브라운 시트고요. 키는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데요. 두 개 잘 보유하고 있네요. 네, 옵션은 똑같고, 네, 브라운 시트 굉장히 고급지죠. 네, 2열 시트 깨끗합니다. Around view.
네, 이 차량 3,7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흰색 컬러고요. 네, 15년식, 15년 3월달에 등록되었고 3,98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고 유무, 네, 렌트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네, 뒤에 트렁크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요거는 사고 이력에도 없음으로 뜨고요. 볼트 체결이기 때문에 네, 미세되는 부분 역시 없습니다. 올 양호로 나왔고요. 특이사항 딱히 없습니다. 네, 흰색 컬러. 네, 차들이 굉장히 이제 비싼 차다 보니까 이제 관리를 잘 해주셔서 다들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네, 전동 시트, 네, 헤드업, 네, 전동 트렁크. 네, 이렇게 최상급의 차량이고요. 네, 이번 차량 14년식이고요. 요거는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 87,000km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 BMW 서비스 센터장의 차량, 지금까지 정비 이력이 다 있다고 하시네요. 네, 관리를 엄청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 역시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는 지금 조수석 도어, 뒷도어 요렇게 두 군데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역시 사고로 안 들어가고 이것도 이제 껍데기 사고죠. 네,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네, 그리고 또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네요. 네, 미세되는 부분 올 양호로 나왔고요. 특이사항 없고 키로수가 짧지만 사고가 문짝 두 개, 이제 외제차에서는 문짝 한두 개 정도 갈려도 금액 차이가 조금 이제 국산차보다는 많이 있으니까 이제 14년식인데 87,000km를 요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네, 흰색 컬러였고요. 네, 휠도 굉장히 깨끗이 잘 보존되어 있고요. 네, 옵션은 다 똑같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네, 핸들도 잘 보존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이랑 그리고 전동 핸들, 썬루프, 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네, 그리고 다음 차량, 네, 이것도 블랙 컬러고요. 연식 16년식이에요. 15년 11월 달에 등록되었고 11만 7천, 4,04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능지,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올 양호고요. 네, 미세되는 부분 역시 없고 특이사항의 운전석 휀다 탈착했다고 고지를 해드렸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 키도 두 개 잘 보존되어 있고요. 예쁘네요, 브라운 시트가. 네, 이렇게 4,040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네, 이 차량 15년 3월 달에 등록되었고 키로수가 69,000km입니다. 네, 4,300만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네, 요것도 조수석 문짝이랑 뒷도어, 네, 앞도어랑 뒷도어 두 군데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미세되는 부분 없고, 네, 그리고 특이사항 딱히 없습니다. 네, 보험 수리 이력 4회 정도 한 1,000만원 정도 나왔다는데요. 네, BMW에서는 이제 요정 1,000만원 정도면은, 예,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죠. 네, 껍데기 사고 요거 문짝 두 개 교환, 예, 들어간 거, 보험 처리한 거, 예, 별 큰 문제되는 부분은 없고요. 네, 브라운 시트, 네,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네요. 네, 휠도 깨끗하고요. 네, 블랙박스 있고요. 네, 이 차량 4,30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도 요거는 이제 블랙 컬러가 아니고, 예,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얼핏 보면 블랙으로 보이는데, 네, 다크 그레이고요. 4,340만원. 네, 1인 신조 차량이에요. 15년식 14년 12월 등록되었고요. 65,000km. 네, 무사고 차량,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미세되는 부분 역시 없고요. 네, 브라운 시트네요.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헤드업, 네, around view, 네, 전동 트렁크, 네, 타이어 tread는 많이 한 3, 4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 4,340만원, 65,000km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 16년식이에요. 16년 6월 달에 등록되었고 키로수도 89,000km 운행을 했고요. 4,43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입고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상품화를 하는 중이고요. 네, 딱히 성능 점검 띄워보면은 용도 변경도 없고 뒤에 트렁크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미세되는 부분 역시 없고요. 후드 조정 흔적이 있다고 이제 특이사항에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네, 흰색 컬러고요. 뭐 옵션은 다 똑같기 때문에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10대의 BMW X5 차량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BMW X5 차량 총 10대를 만나보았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3000대 초반에서부터 4000대 중반까지 총 10대의 차량 만나본 거고요. 이외에도 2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1000만원 중반에서 이제 2000만원 정도면은 괜찮은 차량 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신차 같은 중고차, BMW X5 차량 많이 있으니까요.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는 렌트나 리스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탁송, 할부, 대차, 폐차 다 가능하니까요. 궁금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싸고 좋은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카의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